친구들 안녕, 자몽이 언니예요. 자몽이에요. 오늘은 저기 저기 보이죠? 저 피자를 만들 건데 일단 요 소스부터 골고루 듬뿍 담아주세요. 토마토 소스입니다. 토마토 소스는 가운데만 샤네네 많이 발라주고 이렇게 한 다음 이제 치즈, 체단 치즈, 올린 그 피자, 피, 피자 치즈 있을 거예요.
피자 치즈.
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세요. 없으면 사고 그럼 이렇게 뿌려주세요. 그건 알죠? 치즈 있는 건 알잖아요. 피자. 이렇게 계속 이렇게 솔솔솔솔솔솔솔 솔솔솔 솔솔솔솔 이렇게 한 다음 이제 이렇게 아몬드, 아몬드를 위에다가 한 다음 자, 이제 위에다가 꿀을 넣어주세요. 어, 퍼지게 한 다음 퍼지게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 꿀 조금 닫고 이제 저기다가 해주세요. 그럼 이제 저거 먹는 거 한번 해볼까? 먹는 걸 주세요. 잘라주세요. 아우, 맛있겠다. 아, 근데 아직까지 뜨거워, 친구들. 진짜 피자를 이제 먹어볼 건데요. 지, 아까 만든 거는 이제 저기 있고, 이 만들어 놓은 거는 먼저 맛을 볼 건데, 여기 밑에가 지금 탔어. 그래서 그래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 방금 전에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. 근데 이건 좀 더 많이 타서 맛있을 것 같아. 헉! 엄청 맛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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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죠? 엄청 맛있어요. 짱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자몽자몽.